본격 스트리트 방송 굽타티비. 보여줄 게 없다. 지금 게임이 안 돼가지고 보여드릴 게 없어. 건물 짓는다고 난리네 난리야. 유니세프 주차장이지 여기가. 건물을 짓는다고 난리다. 어젯밤에 어마무시한 연락이 왔다. 굽타님, 이온몰 어제 오픈했습니다. 이온몰이 오픈했다. 나는 이제 집에 가는데 이제 이온몰이 오픈하면 뭐하냐. 이제 오픈하냐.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놀란다. 이온몰 오픈했습니다. 와, 공사 그 시간 많이 걸리네. 작업이 작업이 어마무시하네. 공사 시간이 엄청나게 걸려. 철저하다. 야도 공사하는 거 봐라. 딱 나가 수신호 우리 뭐 없다. 수신하는 새끼 어디 가서 뭐 저 저 사라지고 없어. 그래요. 교통 난장판 돼보거든. 근데 이 아들은 맡은 일을 철저히 하는구나. 물론 한국도 잘 하는데 이 아들한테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철저하게 뭔가 이 어? 이 봐, 수신호 저 두 명이 나와 있다. 이거 막 사람이 두 명 쓰면 돈이 얼마고. 몇 푼 아껴 보겠다고 얄팍하게 그냥 한 명 나가서 막 깔짝깔짝거리면서 막. 그러고 또 한국 아들도 통제를 시키면 통제를 또 말을 잘 안 듣는다 이가. 근데 일본 아들은 나가서 딱 통제를 하면 딱 운전하는 아들이 저런 걸 무시하지 않고 딱 통제를 따라준단 말이야. 그거 차이거든. 한국하고 일본 차이가. 통제를 정확하게 따라주고 그러니까 교통 흐름이 딱 좋은 기라. 무조건 일본 좋다고 빨아줍니까? 라고 너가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은 빨아주는 게 아니고, 빨아, <laughs> 빨아주는 게 아니고 사실 얘기하는 것 뿐이다. 빨아주고 싶은 마음이 없다 내가. 일본 빨아줘서 뭐 하려고. 일본을 빨아줘서 뭐 하냐. 어? 일본을 빨아줘서 뭐 해. 어, 날씨가 지금 십, 와, 옷을 두꺼운 거 입고 왔네. 좆됐네. 날씨가 지금 십육 도다.
날씨가 십육 도, 해운대 백사장에 반팔 입고 뭐 수영했다 했던데. 이 아들 봐봐라. 이 지금 이 강 있잖아. 저 순차 돌면서 임마 저 저 저 저 저 아들 봤지? 저 순차 돌면서 저 쓰레기 치우고 매 매일 한다. 매일. 한국 왜 못하는 줄 알아? 한국 왜 못하는 줄 알아? 저거 돈이 없어서 못한다니까. 한국은. 저거 세 명이서 배 타고 나가가지고 임마 저거 저거 할배들 세 명 고용해가 배, 배 타고 나가가지고 청소하고 한 명 배, 한 명 운전해야 되지. 두 명은 쓰레기 줍고. 저거 한국은 한 명 있어 나 인건비 한 명 것도 없어가지고 못한다니까. 일본 좋으면 일본에 사십시오 라고 너가 말을 할 수 있겠지만은 뭐 그 정도로 뭐 빨아주고 싶으면 막 일본에 살고 뭐 강곡구에도 임마 뭐 일이 많아. 알겠어. 강곡구에도 일이 많단 말이야. 아, 한 달 지금 딱 들어온 지 한 달 되는 것 같다. 데이터 데이터 로밍이 오늘 아침부로 딱 끝나보다. 딱 한 달째인갑다. 삼십 일 되면 끝나보는 것 같네. 야, 여 귀신 같은 놈들이네. 어찌 알고 귀신같이 한 달 만에 딱 어제부로 딱 끝났네. 내가 이십일 일에 들어왔으니까 오늘 이십 일 아이가. <clears throat> 날짜로 딱 삼십 일 되면 끝나보는 것 같네. 야, 이 귀신 같은 놈들이다. 한 달 굽타 번개카는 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를 탔다. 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 천사백팔십오 킬로미터 같으면은 하루에 몇 킬로 탔노? 하루에 삼십 킬로미터 더 탔네. 사십 킬로미터, 사, 삼십이, 오십 킬로미터, 오, 삼십오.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 정도. 하루에 딱 오십 킬로미터를 운행했구나. 하루에 딱 오십 킬로미터를 운행을 했어. 어마무시하구나. 어제 어라 끝났다. 어라, 와, 게임 안 되네. 말리 뿌니까 안 돼. 와. 말리 뿌니까 안 되는구나, 게임이. 돈은 많이는 안 꼬랐는데, 경비도 못 뽑아가네. 아직 조금 이기고 있는데, 금액으로 치면은. 경비를 못 뽑아가는구나, 이번 원정에는. 이십이 일 날은, 그런 날은 뭐 탁 앉아가지고, 뭐 그래프 아무리 분석해도 뭐 땅바닥에 앉아보면 방법이 없다. 그런 날은 또 택도, 택도 아닌 아이들은 나오거든. 뻔한 아이들은 안 나온다고. 뻔한 아이들은, 뻔한 아이들은 안 나와. 그런 날은 택도 아닌 아이들이 설정 변경하고 리셋하고 하기 때문에 택도 아닌 아이들이 벅 튀어나와본단 말이야. 타마야를 갈지 혼대를 갈지 모르겠다. 타마야가 많이 땡기네. 이월 이십이일은. 이월 이십이일은 타마야가 조금 땡기는구나. 타마야가 그날을 만큼 뭐 어마무시하게 작업을 해놨겠지. 그렇지 않겠나 싶다. 모르겠다. 상황을 보고 움직이도록 하자. 데이터 로밍을 한 일주일 정도 해야 되겠네. 로밍 없어도 뭐 후딱 땡기는데 상관없는데 로밍 없으면 답답해서 내가 안 된다. 로밍이 없으면 답답해서 안 돼. 와, 한 달에 십일 기가인가 십이 기가 주던데 원래 한 달 삼십 일에 팔 기가인데 서비스로 뭐 몇 개가 더 주더라고. 뭐 오 기가인가 육 기가 남았다고 마지막 문자 왔는데 많이 남았는데 거의 데이터 잘 안 쓰지 내가. 뭐 와이파이 되는 데서 다 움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는 많이 쓰지. 사진을 많이 올리고 뭐 사진도 많이 찍고 하니까 영상을 올리거나 이렇게는 못, 이런 거는 못하고. 날씨 와 십오 도 같으면 이거 진짜 어마무시 반팔 입고 오라게 될 장면인데 세타를 입고 가면 큰일 났네. 반팔 입고 오라게 될 장면인데 세타를 입고 갔어. 지금 게임 되겠나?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아, 날짜, 날씨를 내가 못 봤네. 날씨를 봐야 돼. 청단 형님이 오늘 들어온다던데, 청단 형님이. 청단 형님이 들어온다. 버스 형님한테 전화를 한번 해보자. 간만에. 버스 형님한테 전화 한번 해보자. 뭐 자고 있는가? 들어올 때 된 것 같은데. 우리 뭐 데이터 이런 걸로 전화 안 하도 바로 전화 뭐 요금 주고 전화로 전화를 해요.
이 형님 지금 이 사람 지금 들어올 때, 들어올 때 된 것 같은데 전화 한번 해본다.
여보시오.
사장님
여보시오.
어디십니까?
어디야, 저 일하지?
아, 일하고 있습니까?
어,
아, 그래요.
어.
언제 들어, 안 들어오십니까?
일본 이제 안 간다.
일반 <laughs> 얄파가 돈 몇 푼 꼴렸다고 씨발 그 안 오, 그런 당신 그런 사람이요.
<laughs>
당신 그런 사람이 그런 얄팍한 사람이었어?
아, 많이 놀았다, 이거. 이제 일해야지, 열심히.
아, 많이 놀아 많이 놀아서 일을 해야 된다.
그래, 회사에서 나가라는데 가면 일해야지, 이제.
돈이 없는갑네. 근본적인 이유 <laughs> 근본적인 이유가
잘리네, 잘리. 잘리.
지금 굽타티비 촬영 중입니다. 뭐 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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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지금 다 녹화되고 있어요.
아, 아, 예.
아, <laughs>
아, 갑자기 막 너무 긴장되네.
욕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시청자분들이 이제 저 버스 형님 목소리 많이 듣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전화 한번 해봤습니다.
아유, 뭐, 이렇게 감사하게 소리.
<laughs> 그래, 요번에 뭐 좀 게임이 좀 안 돼가지고 좀, 좀, 좀 뭐 데미지 좀 받았습니까, 그래?
아, 아, 좀 많이 받았어요.
아, 많이 받았어요. 아, 데미지 받을 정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야, 얄파가 그동안 많이 땄지 않습니까, 사장님?
아, 아, 일월 달하고 십이월 달에 조금 놀았는데, 일월 달에 한 달 만에
예, 예.
백열 장 깨졌네.
백열 장이 한 달 만에.
아,
뭐 술 먹고 클럽 많이 간 거 아닙니까? 다 경비 포함해서 그, 그 뭐 백열 장 같으면 뭐. <laughs>
그러고 이런 데 안 갑니다, 저는.
아, 그러면 안 갑니까?
아,
아, 그러면 안 가고 순서 오락만으로, 게임만으로 백열 장.
아, 예, 수술하고 게임만 해가지고.
그 많이 꼬란 게 아닌데, 그 정도면 다, 아니, 그 당신 한 세 배 정도 꼬란 사람이 있어, 우리 집에. <laughs> 당신, 당신 한 세 배 정도 꼬란 사람이 우리 집에 있다고 한 달에. 누군지 내가 지금 여기서 공식적으로 누군지 이름을 밝히진 않겠다. <laughs> 밝히진 않겠는데.
아, 뭐, 그, 또 대단한 사람이 있네.
다, 당신 상상하는 그분, 당신도 잘 아, 당, 당신도 잘 아는 사람이야.
아, 오이형은 아니겠지.
당신 세, 어? 아니, 그런 닉네임 이런 거 얘기하지 말고.
오이형은 아니죠.
아니, 닉네임 이런 거 얘기하지 마. 나는 뭐 얘기 안 했다. 닉네임 누군지 뭔지 이름도 모르고, 나 모른다. 그 사람 누군지.
아니, 근데 내가 가지고 그 형은 아니겠지, 나는 이거지.
존재하는, 그, 그런 사람이 존재한다고. 그 정도, 당신 정도 같으면 그 뭐 잘 놀다가 한 거야.
아,
잘 놀다가 한 건 아닌데, 당신 정도 같으면은 뭐 충분히 그 정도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 뭐, 다음에 잘하면 되죠.
근데 당신 세 배 정도 꼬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당신 정도 같으면 충분히, 충분해요. 충분해.
아, 예.
하루에 오만 원씩 벌면 얼마고, 하루에 오만 원씩 벌면 십, 백오십만 원이네.
백오십. 음.
하루에, 하루에 오만 원씩 정도 보면 돼요.
아, 또 수고하네.
그럼 경비가 또 따로 들어간다 아닙니까?
음, 그렇죠.
하루 오만 원에 경비 하루 만행 하면은
백팔십만 원이에요.
예, 그 정도, 딱 그 정도 되겠네. 그 정도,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 이제 지금 들어올 계획은 없으시네요.
삼월 중순에 한 일주일 가려고 좀 계획 중입니다.
아, 삼월 중순에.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저는 이제 며칠 있다 들어갑니다. 게임도 안 되고, 저도 지금 개박살 났어요.
저번에 뭐, 별, 내가 굽타티비 보니 영 재미를 못 보던데.
아, 요번에, 와, 초장에 한 일주일 만에 한 이만 장 뽑았더만은 그거 다, <laughs> 초장에,
새끝, 새끝발이 개끝발이요.
초장 일주일 만에 한 이만 장 뽑았는데, 그래가, 와, 오락 이거 기계 이거 뭐, 진짜 바보 기계를 만들어도 개나 소나 돈 다 따게 해놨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장가나니까 기계 먹통이, <laughs> 먹통이.
일월 달을 내 말고도 주위의 사람들도 다 죽고, 하고, 아, 일, 이월 달 지금 엉망입니다.
어. 돈 딴 사람이 지금 거의 없네. 내가 보니까. 돈 따가 집에 간 사람이 지금 거의 없어. 거의, 그, 그냥 단, 단 한, 거의 없는 게 아니라 단 한 명도 없다. 이박 삼일, 삼박 사일 와가 잠깐 와가 딱 좀 뽑아가는 사람 말고는, 어, 뭐, 보름씩, 보름씩 이십 일씩 있는 사람 중에는 그런 사람이 없네.
음, 음, 예.
내가 더, 내가 돈 못 따가면 누가 돈 따갈 수가 있겠나.
그렇죠.
그래, 오락 앞에서 항상 겸손해야 돼. 슬레바를 치면 안 돼.
아니, 항상 오락할 때는 까불면 안 돼.
<laughs>
까불고 지랄을 하고 막,
눈깔이 쳐돌아가지고 막 씨발 앉는 자리 족족 다 터질 뿌니까. 예. 양수현 때, 양수현 때문에, 양수현 때문에, 양수현 때문에, 양수현이 막 오락하기 막 장난이다 하면서 막 아무 때나 쓰시면 돼 하면서 그래 <laughs> 족같은 거. 아, 저, 저, 저 혼때리 이어물 오픈했습니다. 어젠가 안 했게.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어물 오픈했으니까 내 이제 집에 갈 때 되니까 오픈하네. 와, 내 며칠 있다 가거든.
그래.
안타깝네요. 오늘 뭐, 저, 뭐, 시, 뭐, 뭐, 일하신다더만 뭐 시끄럽네요. 어디 뭐 노래방 갔어요. 낮에 아줌마들하고.
아, 마치고 이제, 이제 식당에 점심 먹으러 갔어요. 밥.
아, 맞습니까? 하여튼, 아, 그렇습니까?
옆에 동료 기사들이 이제 밥 먹고 있어요.
하여튼 그 열심히 저 하시고 당분간 많이 놀았으니까 저도 들어가서 여- 열심히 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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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부 전화 드렸습니다.
예, 잘 놀다 오이소.
예, 예, 도움 아리가또.
아, 예.
아이, 아이, 아이. 야, 방송 중이라 바로 존댓말 나오면서 막 바로 작업 바로 들어. <laughs> 아, 어마무시한 분이네, 이분이. 이분이, 이분의 전설은 뭐 많이 이야기했다. 이 버스 형의, 버스 형님의 전설은 이야기 많이 했어. 일반인이 아니다. 어마무시한 분이다. 직업도 가지고 있고, 뭐 이렇다. 직업도, 좋은 직업도 딱 가지고 있고, 놀 때 놀고 또 일할 때도 열심히 일을 하신다 아닙니까, 이분이. 어마무시한 분이야. 일반인이 아니에요. 따라라 아따야, 오늘 한 그릇 먹고 갈라니까 지금 뭐 엄두가 안 나네. 간단한 커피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다. 따라따라따 따라따라. 커피를 세븐에서 커피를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끊어가진 않겠다. 세리마 기다려라. 스킵해라. 방법이 없다. 스킵해. 방법이 없어. 시동도 안 끈다.
야, 편의점 커피 이거는 라떼 이거는 지존이다. 진짜 예술이네. 라떼 이건 지존이야. 예술이다. 아, 잠시만요. 아, 라떼 이거는 지존이야, 지존. 가보도록 하자. 아, 와이파이 딱 끊기니까 딱 피곤하네 또. 잠시라도 내가 누구하고 연락을 안 하면 내가 불안해가지고 와이파이가 안 되면 안 돼. 정보원들한테 연락에 답이 없길래 뭐 때문에 답이 없나 싶었더만 와이파이가 없네. 데이터가 없네. 데이터가 없어. 그냥 한 달을 넘기면은, 그러니까 한 달 삼십 일 일정을 넘기면은 모든 걸 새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많은 거야 이게. 차도 새로 빌려야 되고 데이터도 해야 되고 이 뭐 그러니까 한 달 정도 요 정도 딱 돈을 꼴든 따든 연장은 이제 없다. 간다. 돈을 따도 꼬라도 그냥 가는 게 맞다. 게임이 되든 안 되든 놀고 그냥 가는 거야. 그냥 아무 뭐 의미가 없어. 옛날에는 뭐 더 하고 싶고 더 있고 싶어가 막 연장을 했는데 연장을 해보면 일이 이제 복잡해진다. 많다. 돌 갔네, 돌 갔어.
덜 갔구나. 내가 좀 늦게 나왔다. 열한 시 지금 반이다. 열한 시 반이야. 아, 이온몰 상당히 기대되는데 이제 오픈했다는데 이온몰 기대가 상당히 되는구나. 이온몰이 상당히 기대가 돼요. 날씨, 와, 진짜 예술이네. 날씨 장난 아니다. 와, 멋지다. 이런 날씨에 오락하러 가는 거는 그건 아닌 것 같다. 이런 날씨는 오락하긴 아까운 날씨네. 와, 동네 마시를 가야 되는데 어제도 날씨 좋을 때만 갔다 왔, 왔으니까 목욕도 하고, 어제 그, 어제 그 촌에 구마모토 그 촌 있잖아. 완전 그 아무도 없는 그 촌에 료칸이죠, 료칸. 료, 료칸 제냐라고 뭐 그 동네에서는 유명한 료칸인 모양이더라고. 온천 료칸인데, 숙박하는 료칸인데, 그 카운터 여, 카운터 억수 어린 그 학생 같은 여자가 하나, 여자애가 하나 있더라고. 그래가 내가 와이파이 패스워드 물어보니까 당연히 뭐 딱 보면 자기 일본 사람 아닌 거 알지. 그래 한국 사람이냐고. 그래 한국 사람이다. 근데 아, 한국 사람인데 여기 어디 왔냐고. 그 콧구멍만한 그, 그 촌동네 료칸에도 한국, 한국어를 하는 직원이 있더라니까. 그래 한국 사람 오냐 물어보니까 한국 사람 거의 안 오나. <laughs> 그, 거기 뭐 한국 사람 가, 거기 한국 사람이 뭐 굽타 같은 사람 말고는 뭐 그, 그, 그 동네 우부스나 술 사러 가는 사람 가끔 한두 명 있는데, 그 우부스나 술 사러 가는 사람도 거의 그 양조장까지 가는 사람 거의 없고, 우부스나 술 사러 가는 사람도 가끔 있기는 있는데 양조장 거의 없고, 그 료칸을 가는 사람은 거의, 거의 그냥 그, 그거는 그냥 뭐라 어디라 해야 되노? 저, 저, 저 경북 그 봉화 그 보-, 경북 봉화 쪽에 그 산에 그 있는 그 뭐 호텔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그 뭐 찾아갈 대중교통도 없고 찾아갈 수도 없는 데거든. 그, 그가 그 산속에 어디 산속에 료칸을 지나가지고 산속에 료칸을 지나가지고 그 뭐 찾아갈 수도 없고 뭐 그거 있는지도 모른다. 그 동네 그 센토 같은 목욕탕 그 사백 원이고 그 료칸 목욕탕은 료칸 그 온천은 팔백 원 하더라고. 미츠세가 육백오십 원이니까 그 촌동네에서 팔백 원 같으면 그 촌동네 팔백 원 료칸 같으면은 그, 그 동네 사람은 아무도 안 간다 그게. 그 동네 사람은 그 사백 원짜리 다 가지 팔백 원짜리 료칸은 그 온천을 아무도 안 가. <laughs> 누가 두 배를 주고 임마 그 욕 가겠노. 그 뭐 화려하게 엄청나게 뭐 화려하게 뭐 진한 것도 아니고 목욕탕 자체가 그냥 고만고만한 그냥, 그냥 그런 목욕탕이거든. 아씨, 아, 아, 저 새로 오픈한 걸 못 봤네. 아, 뭐하냐 지금 연모를 봐야 되는데. 아, 씨, 뭐하냐 지금. 아, 파스를 어깨 붙였더만 이 파스 독이, 파스를 어깨 계속 붙이니까 파스 독이 올랐는가. 와, 간지러워 죽겠다. 이 돌아보겠다 지금. 파스 독이 올랐는가 간지러워 죽겠어. 와, 간지러워라. 게임이 안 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다. 게임 안 되는 건 안 되는 대로 또 뭐 헤쳐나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더 있으면 이제 루프 타가지고 쫙 또 올라올 낀데 시간 다 됐기 때문에 며칠 시간이 없기 때문에 두 달 일정으로 왔으면 쫙 또 올리지. 내가 올리는데 와, 저 기계 저 장가나니까 막 먹통 돼 보니까. 그리고 저 듀오라는 저 기계가 어제도 어제 퇴근 방송에도 이야기했지만 듀오라는 저 기계가 가늠을 할 수 없게 만들어놨다. 기계 자체를 뭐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되고 가늠을 할 수 없게 딱 만들어놨는 기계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 저기 겁이 나서 못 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듀오를 겁이 나서 못 친다고. 오키도키 대이벤트다 해놨네. 빨라 광고.
오늘 사람, 어, 오늘 금요일이지. 금요일에 손님 좀 있겠네. 금요일은 손님이 좀 있겠어. 와, 일 층에 봐라. 차댈 데가 있다. 이거 봐라. 이, 이 일 층에 차댈 데가 있으면 이게 뭐고. 오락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똑같은 거다. 일 층에 차댈 데가 있다는 건 알겠어. 일 층에 차댈 데가 있다는 거는 게임을 하지 말고 집에 가세요 하는 거 똑같은 거야. 오늘 게임 안 됩니다. 돈 못 답니다, 굽타님. 신호를 준다, 이가. 일단 여기까지 하겠다. 오늘가시마스.